예, 여기 겉에 마개, 네, 마개 떼주고 색깔이 유의하시고요. 색깔이 위에는 예, 브라운, 네, 밑에는 그레이입니다. 떠주고요. 네, 스피드에 주의하시고 너무 세게 조이면 또 이게 빠가가 나요. 그 다음에 여기 요 자리 겉 커버를 제끼고, 하여튼 이때 나온 차들이 아반떼, 에이치디, 뭐 그랜저, 아유, 짜증나는 게 스피커도 참 개떡같이 만들어놨어. 응? 아예 차에 붙어나와. 진짜 생각, 생각 없이 만들었지. 응? 생각 없이 만들었어. 요, 요 자리. 어. 요 자리야. 이렇게. 아, 음. 또 요, 요, 이 자리. 한 개가 있습니다. 이거는 내가 깨먹은 게 아니라 전에 사람이 다 본드를 칠해놨어요. 보이지? 본드 칠해놓은 거. 여기다 그냥 끝나고 그냥 이렇게 본드 칠해서 메꿔버려야겠다. 됐어. 그 다음에 이 맨 아래쪽 두 개. 하나, 여기 요 자리. 둘. 그 다음에 이제 요 뜯을 때 최대한 무식하게 뜯어보겠습니다. 최대한 무식하게 힘을 줘서 잘 안 뜯길 거예요. 추워서. 처음 뜯는 차의 차는 또 한 번도 안 뜯었나 봐, 차를. 뜯어서 꼭, 꼭 끼워서 빵, 빵, 빵 이렇게 제끼면 얘가 또 빠져나와요. 자동으로. 아시겠죠? 힘을 주면 깨져버리니까 당기고 여기서 이제 또 들어 올리고 잘 안 빠질 거예요. 여기서 또 여기 이 자리. 낄 때 잘 봐야 돼. 뺄 때도 잘 봐야 돼. 이게 아까 잘 안 깨지더라고. 이렇게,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붙어 나오네. 이렇게 트윗이, 트윗 배선이 여기에 이렇게 붙어 나오네. 빡빡해요 진짜. 사제거 바깥에도 애매모호하고 얘가 빡빡하네. 예. 이 차는 참 이게 껍데기는 이쁜데 뭘 transform을 했다는 건지 진짜 씨.
참 옵션은 참 많이 넣고 우드도 잘 들어가서 참 잘 만든 차인데 일한 사람은 아주 그냥 엿먹으라고. 예, 이제 여기서 이제 잭을 뽑습니다. 하나, 둘. 이때는 문이 항상 내려가는 상태에서, 예, 유리 도어가, 예, 내려간 상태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차에 또 기스나면 안 되니까 요 도어는 요 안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거 놓고 이 자리에서 요 뜯을 때 얘가 이렇게 노답인 게 이렇게 해서 여기다 같이 이렇게 해서 같이 보면 이거 같이 돌아요. 이게 요거를 돌아나오도 같이 요거를 이제 잭을 뽑고 제껴줍니다. 이게 참 개노답인 게 붙어 나왔어. 이게 참 진짜 이, 이 새끼들이 참 진짜 차 만드는데 장난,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차가 망가지는 거지. 이렇게 다 잘 만들어 놓고 이게 무슨 트랜스폼이야. 차라리 오히려 구형 이에프하고 구형 엔에프가 이 부분을 잘, 더 잘 만들었어요. 원가 줄이려고 차에다 붙어놓으면 다음 사람 일한 사람 뒤지라는 거지. 그 다음에 이 자리에다가 이제 예, 예, 방음지를 붙여줄 겁니다. 방진 매트. 이 자리에다 이렇게 하나, 둘 이런 데다가 끼워놓도록 한번 해도 되고 붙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뜯는 거 알려드렸으니까 숙지하시고.